예수께서 부활하셔서 이 찾아가시는 목적, 부활하셔서 주님이 찾아가시는 그 대상은 오직 주님께서 반드시 앞으로 탄생해야 될 교회, 그 교회를 이끌어갈 사람, 교회 초석이 되어야 할 제자들에게 초점을 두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요한이 기록하고 있는 이 마지막 21장의 장면은 주님께서 특별히 한 제자, 앞으로 교회를 위해서 반드시 회복되어야 할 제자, 그 베드로에게 초점을 두고 있다는 것을 오늘 알게 하십니다. 그들이 조반 먹은 후에 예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어린 양을 먹이라 하시고 또 두 번째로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양을 치라 하시고 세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주께서 세 번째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심으로 베드로가 근심하여 이르되 주님 모든 것을 아시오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양을 먹이라. 우리가 이 동일하게 반복되는 세 번의 대화, 이 대화는 지금 베드로와의 단 둘만의 대화 아닙니까? 왜 같은 질문, 같은 대답, 반복되는 말씀을 하시냐는 것이죠. 조반 드실 때는 아무 말씀 없으셨어요. 식후에 차분한 어조로 예수님께서 요한의 아들 시몬아 이렇게 부르십니다. 바요나 시몬아, 베드로라고 부르지 않아요. 베드로야. 왜 주님께서는 이 호칭을 사용하셨을까요? 이건 세상 사람들한테 일반적으로 내가 누구인가를 소개할 때 또는 일반 사람들이 불러주는 호칭이라는 것입니다. 왜 베드로라는 이름을 부르지 않았을까? 저는 주님께서 정말 깊이 배려하신 것이라고 믿습니다. 베드로야! 그런 베드로라는 이름 자체가 싫어졌어요. 그런 이름 자체가 부담스러워졌어요. 주님, 내가 무슨 반석입니까? 내가 무슨 반석과 같은 그런 인간입니까? 제가 주님 앞에서 몇 번이나 장담하고도 못 지키지 않았습니까? 제가 끝까지, 다른 사람은 다 주님을 버리더라도 저는 끝까지 주님을 따르겠다라고 제가 얘기를 했고, 제가 주님께 주님이 오게 가시든 어떤 죽는 자리까지라도 제가 따라가겠습니다. 그렇게 말씀드렸습니다만 제가 그 말씀 못 지키지 않았습니까? 얼마나 그는 그 자책감에 시달렸겠냐는 거예요. 베드로라고 하는 이름 자체를 기억하기조차도 부담스러워졌을 것 아니겠어요? 저는 고개를 들 수도 없고, 저는 그 이름 자체가 더 이상 주님, 베드로가 아닙니다. 저는 평생 저는 고기나 이제 잡고 살 겁니다. 이런 마음의 이 갈등 가운데 놓여 있는 그 베드로를 주님께서는 그냥 요한의 아들 시몬아, 그리고 이 사람들보다 네가 나를 더 사랑하느냐 이렇게 묻는 거죠. 이렇게 물으시는 주님의 마음에는 베드로에 대한 사랑과 신뢰가 여전히 있다는 것을 알게 되는 것이죠. 나는 너를 사랑하고 있다. 나는 또 네가 나를 사랑하는 것도 사실 알아. 그러나 내가 네게 다시 한번 묻노니 너는 사람들보다도 나를 더 사랑할 수 있느냐? 베드로가 이제는 대답이 달라졌어요. 어투가 달라졌어요. 그는 이제 장담하고 큰 소리 치는 스타일이 아닙니다. 어쩌면 낮은 목소리로, 차분한 목소리로, 조용한 목소리로 주님, 제가 주님 사랑하는 줄 주님은 아십니다. 내가 주님 어떻게 사랑했는지도 아시고, 주님 내가 어떤 인간인지도 아시고, 내가 어떻게 사랑할 수밖에 없는지도 주님은 다 아십니다. 그랬지만은 주님께서는 내 어린 양을 치라는 거예요. 내 어린 양을 먹이라. 내 어린 양을 먹이라. 그렇습니다. 반복되는 이 대화 가운데 세 번씩이나 동일하게 주님께서는 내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고 하는 이 새로운 명령을 위해서 베드로를 찾아왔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낙심한 베드로, 이제 베드로는 나는 베드로라고 불릴 자격이 없습니다. 나는 더 이상 베드로가 아닙니다. 나는 그냥 한낱 다시 어부입니다. 이렇게 생각하는 베드로를 다시 이렇게 세우셔서 목양의 새로운 미션, 이 양들을 치고 먹여야 할 이 막중한 사명을 다시 한번 일깨워서 헌신의 결단을 이끌어내기 위해서 질문하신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는 그렇게 내가 이제 뭐든지 할 수 있는 것과 같은 그런 자신감이 아니라 나는 아무것도 못합니다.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내 능력으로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그런 태도와 그런 대답을 들었을 때 주님께서는 이제는 내가 내 양을 칠 때가 되었다. 너는 이제 비로소 하나님의 일을 할 때가 되었다. 내가 뭐든지 할 수 있을 것과 같은 그런 때가 아니라 내가 주님을 나 목숨보다도 더 사랑하는 것, 내가 여기 있는 누구보다도 사람들보다도 주님을 더 사랑하는 것, 이 사랑이 내 양을 먹이는 유일한 조건이고 자격이라는 것을 말씀해 주시고자 하는 것이죠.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네가 젊어서는 스스로 띠뛰고 원하는 곳으로 다녔거니와 늙어서는 네 팔을 벌리리니 남이 네게 띠띠우고 원하지 아니하는 곳으로 데려가리라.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내가 강조한다. 네가 젊어서는 스스로 띠뛰고 원하는 곳으로 다녔지만 늙어서는 네 팔을 벌린다. 그렇게 내 양을 친다는 것은 무슨 삶이냐? 더 이상 내가 원하는 곳으로 다니지 않는 삶이라는 거예요.
젊은 날은 내가 원하는 곳에서 너는 목회를 하고 싶었는지 모르고, 내가 원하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싶었는지 모르고, 내가 원하는 사람들과 함께 동행하고 싶었는지 모르겠지만, 그러나 주님께서는 이제 내가 원하는 곳이 아니라 내가 원하는 곳에 너를 세울 것인데, 그때 너는 두 팔을 벌리게 되고 내가 원하는 곳으로 띠를 띄우고 갈 것이다. 마지막 주님이 이끌어 가시는 곳이 어디라고요? 두 팔을 벌려야 하는 곳이에요. 십자가를 진다는 말이죠. 십자가의 자리까지 내가 들어갈 것이다. 데리고 갈 것이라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그 십자가의 자리까지는 누구도 자기의 의지로 갈 수 없습니다. 주님께서 데려가 주셔야 그 영광의 자리까지 갈 수가 있는 것이죠. 이 말씀을 하시면 베드로가 어떤 죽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을 가리키심이로라. 이 요한이 그걸 기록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주님께서 이 말씀을 다 마치고 베드로에게 다시 바요나 시몬아 불렀던 그 베드로에게 나를 따르라, 처음 부르셨던 그 명령을 다시 하는 것이죠. 나를 따르라. 이제는 진실로 내가 나를 따를 수 있다. 너는 이제 진실로 나를 따르게 될 것이다. 이 새롭게 나를 따르라는 말은 이제 더 이상 과거에 묶이지 말라는 말이에요. 새로 시작할 수 있다는 말입니다. 새로 시작하자는 거예요. 새로운 초청입니다. 새로운 주님의 초대예요. 얼마나 놀랍습니까? 주님은 우리에게 또다시 기회를 주시는 분이에요. 너는 이제는 안 된다 라고 말씀하지 않습니다. 내 자신이 나는 안 된다라고 그렇게 널브러져 있을지라도 주님께서 다시 찾아오시면은 너는 일어서라. 너는 이제 새로 시작할 수 있다. 너는 새롭게 내가 기회를 허락할 것이다. 너는 이제 진정으로 내 일을 감당할 수 있을 것이다. 주님의 이런 새로운 초대가 우리 모두에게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저는 이 시대 교회가 이런 주님께서 다시 나를 따르라. 이제는 누구도 아니고 어떤 사람도 아니고 너 자신도 아니고 이제는 나를 따르라고 명령하시는 때라고 믿습니다. 우리는 이제 뭘 할 수 있을까? 이제 무슨 일을 할 수 있을까? 이제야말로 주님께서 너희들이 두 팔을 벌리고 내가 원하는 곳으로 너희를 데려가겠다. 너희는 이제는 진실로 나를 따르라. 이제는 온전히 주님만을 바라보며 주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우리 모두에게 용기를 주시는 때라고 저는 믿습니다.